Gaudeamus igitur, iuvenes dum sumus, gaudeamus igitur, iuvenes dum sumus, post undam iuventutem, post molestam senectutem. Nos habemus sumus, nos habemus sumus. Vivat Academia, vivat professores, vivat Academia, vivat professores, vivat membrum quolibet, vivat membra quolibet, semper sine in prole, semper sine in prole.
네, 이번 곡은 아름다운 나라, 예, 아름다운 나라 우리 해금이 함께 참여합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다시 한번 환영해 주세요. 예, 여러분 저희 순서지에 그 앵콜곡 표시돼 있잖아요. 그거 아시죠? 예. 네, 아름다운 나라입니다.
여러분 박수 한번.
저 산자락에 긴 노을 지면 걸음걸음도 살며시 달님이 오시네. 밤 달빛에도 참 어여뻐라. 골목골목 성당장을 달빛을 반기네. 어울는 꽃이 오롯이 앉으며 그 포근한 흰빛이 센 바람도 재우니 참 아름다운 나는 꿈이 있는 이 땅에 태어나서 행복한 내가 아니냐. 큰 바다 있고 나를 가진 이 땅 위에 사는 나는 행복한 사람 아니냐. 강물빛 소리 산낙엽 소리 천지사방이 고우니 즐겁지 않은가. 바람꽃 소리 풀풀 젓는 소리 아픈 청춘도 고우니 참 즐겁지 않은가. 참 아름다운 나는 꿈이 있는 이 땅 위에 사는 나는 행복한 사람 아니냐. 추위도 이겨내 나무의 꼬리도 그리운 마음으로 푸르게 더 푸르게 수많은 잎을 피워내 한 줄기 하늘까지 떠노라. 아름다운 많은 꿈이 있는 이 땅에 태어나서 행복한 내가 아니냐. 큰 나라 있고 큰 하늘 가진 이 땅 위에 사는 나는 행복한 사람 아니냐. 아름다운 나라.
브라비, 브라비, 브라비. 앵콜, 앵콜.
그럼 우리 앵콜 할게요.
앵콜곡이 우리들은 미남이다. 예, 노래를 통해서 확인하겠습니다.
우리들은 미남이다, 미남이다. 우리들은 미남이다, 미남이다. 저 귀여운 아가씨가 얘기하듯, 저 상냥한 아가씨가 얘기하듯, 우리들은 미남이다, 미남이다. 우리들은 미남이다, 미남이다. 이미 오래전부터 알고 있었지만 우리가 미남이란 걸 알고 있었지만 우리들은 미남이다, 미남이다. 우리들은 미남이다, 미남이다. 저 귀여운 아가씨가 얘기하듯, 저 상냥한 아가씨가 얘기하듯, 우리들은 미남이다, 미남이다. 우리들은 미남이다, 미남이다. 이미 오래전부터 알고 있었지만 나만 미남이란 걸 알고 있었지만
우리들은 미남이다 쟤만 빼고 우리들은 미남이다 쟤만 빼고 우리는 미남이다 미남이다.
앵콜.
앞에 아까 해금 선생님께서 주의 은혜라를 연주해 주셨어요. 네, 합창단 소리로 네, 가사를 전달하시면서 네, 합창 주의 은혜라를 다시 한번 반복할 거예요. 한번 다시 한번 느껴보세요.
내 평생 살아온 길 뒤돌아보니 짧은 내 인생길 오직 주의 은혜라. 내 평생 살아온 길 뒤돌아보니 짧은 내 인생길 오직 주의 은혜라. 주의 은혜라, 주의 은혜라, 내 평생 살아온 길 주의 은혜라, 주의 은혜라, 다함이 없는 사랑. 달려갈 길 모두 마친 후 주 얼굴 볼 때 나는 공로 전혀 없도다. 오직 주의 은혜라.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한이 없는 주의 사랑 어찌 이루 말하랴. 자나깨나 주의 손이 항상 살펴주시고 모든 일을 주 안에서 형통하게 하시네. 주의 은혜라 주의 은혜라 내 평생 살아온 길 주의 은혜라 주의 은혜라 다함이 없는 사랑. 주의 은혜라 주의 은혜라 내 평생 살아온 길 주의 은혜라 주의 은혜라 다함이 없는 사랑. 달려갈 길 모두 마친 후 주 얼굴 볼 때 나는 공로 전혀 없도다. 오직 주의 은혜라. 나는 공로 전혀 없도다. 오직 주의 은혜라.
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큰 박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 마지막 곡은 선한 능력으로 우리 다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악보 다 받으셨죠? 네. 자, 1, 2, 3절을 후렴 다 넣어서 모두.
다 함께 불러보시겠습니다.
그 선한 힘에 고요히 감싸여 그 놀라운 평화를 누리며 나 그대들과 함께 걸어가네. 나 그대들과 한 해를 여네. 주 하나님이 우릴 감싸시니 믿음으로 일어나길 기대하네. 주 언제나 우리와 함께 계셔 하루 또 하루가 늘 새로워. 지나간 세월 어둠의 날들이 무겁게 내 영혼 짓눌러도 오 주여 우릴 외면치 마시고 약속의 구원을 이루소서. 그 선한 힘이 우릴 감싸시니 믿음으로 일어나길 기대하네. 주 언제나 우리와 함께 계셔 하루 또 하루가 늘 새로워. 주께서 밝히신 작은 촛불이 어둠을 헤치고 타오르네. 그 빛에 우리 모두 하나 되어 온 누리에 비추게 하소서. 그 선한 힘이 우릴 감싸시니 믿음으로 일어나길 기대하네. 주 언제나 우리와 함께 계셔 하루 또 하루가 늘 새로워. 하루 또 하루가 늘 새로워.
감사합니다. 네, 우리 푸른소리 남성 앙상블을 비롯해서 모든 연주자들 정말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를 마음을 담아서 큰 박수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하나님의 선한 힘이 우리 여러분들 삶을 감싸주시기를 축복합니다. 이제 예, 우리 그 리셉션을 해야 되는데요. 잠깐 준비하는 동안 제가 시간을 조금만 끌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예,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 지난 봄에 뵈었던 것보다 더 건강한 모습으로 더 푸른 소리로 이렇게 나여지 교회를 찾아.